와인 전문가들이 직접 단돈 3만 5천원으로 CU 세븐일레븐 지에스25에서 와인 포함 한상을 차린다. 엄청난 기대감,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는데.
배움을 향한 열정,
저라면 35,000원 같은 경우에는 이마트.
소름 끼치는 예언,
저는 CU가 될 것 같아요.
손에 땀을 쥐는 기대감.
아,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네. 아.
안녕하세요, 네이뜬입니다. 제가 담당한 편의점은 CU, 너 두고 보자 라는 편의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슈퍼쏨 네이뜬입니다. 제가 담당한 편의점은 CU, 예전에 그 가족들의 마트, 패밀리마트라고 불렸던 곳인데요. 편의점의 진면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CU 편의점은 도시락하고 안주 냉동 제품이 맛있어요. 네. 묵직하고 파워풀하고 드라이하고 진한 레드 와인을 고르지 않으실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자연스럽게 소주, 맥주하고 연결될 수 있는 와인이 어떨까라고 생각했습니다. 매콤한 포장마차 음식과 그를 보완해줄 폭신폭신한 빵, 그리고 치즈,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구독, 좋아요. 제가 선택한 와인은 칠레의 말벡, 세크라도라는 말벡 품종의 와인이고요. 말벡이 가진 특성은 미디엄 정도의 산도에 full body, 그리고 깔끔한 피니시까지 저희 한국 음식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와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한국 포장마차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음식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매콤 곱창볶음, 이 매콤 곱창볶음이 묵직한 맛과 매콤한 스파이시한 맛을 담당해 줄 거고요. 오븐 텅그릴 텅 삼겹살, 기름진 맛을 맞춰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요 불고기 치즈버거를 이용해서 내장 파괴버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빠질 수 없는 치즈. 요 친구가 너무나 맵거나 너무나 스파이시하거나 입이 얼얼할 때 입을 어루만져주는 이런 포대기 같은 어머님이 안아주는 그런 느낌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럼 말벡과 내장 파괴버거 기대해주세요. 자, 오늘의 메인 요리. <laughs>
잡스럽네요.
이거는 거의 편의점 꿀조합, 편의점 치트키예요.
그냥 꿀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자, 그것도 그거 괜찮아요.
대표님 이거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네, 불곱창 볶음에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서 1분 30초 데웠고요.
아, 다른 음식인데 올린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수육, 불맛 나는 수육, 그리고 불고기 맛 치즈 에그버거입니다. 자, 이 모든 걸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고기 안 드셨어요?
아, 고기는 <laughs> 먹었죠.
이런 고기 안 먹었을 거야.
네, 이게 어떤 맛이 날런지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러분.
첫 판부터 장난질이요.
뭐 비주얼적으로 거의 뭐 완벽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역시 이중 최고의 요리사는 네이튼이었던 걸로 밝혀졌어요. 요런 안주는 소주, 맥주, 뭐 어떤 것과도 함께 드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의 와인입니다. 세크레토 데 비우마넨. 칠레에 있는 비우마넨 와이너리에서 만든 비밀스럽게 만들었어요. 심지어 아까 레세르바라고 하셨죠. 이 친구는 그랑 레세르바입니다. 그랑 레세르바.
그게 왜 시크레토까?
그러니까 왜 비밀일까?
왜 비밀일까?
자랑스러워야 될 텐데.
숨기고 싶은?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출생의 비밀이 뭘까?
<laughs> 네, 오늘 세 종류 와인 중에 가장 쌉니다. 19,900원. 2만원을 내고도 100원이 남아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자, 잘라볼게요.
형님, 우리 와인 얘기하시죠.
확실히 와인만 마셨을 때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근데 음식을 드시고 드시면 진짜로 그 곱창에서 나는 고소한 맛하고 이런 매콤매콤하고 달콤한 맛이 와인하고 잘 맞아떨어집니다.
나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Nope.
아, 근데 매끈한 맛이 있으니까 와인 솔직히 처음 먹었을 때 약간 풋내 느낌이 살짝 있었는데 그걸 확실히 싹
라벨은 되게 귀여운데.
아까 솔직히 와인만 먹었을 때 진짜 풋맛도 많이 났고 좀 가벼운 느낌이 있었는데 곱창해주는 그 느낌이 있어요.
잡아줘. 아무 느낌 안 나고. 그건 안 느껴져요.
형 진짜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저 오늘
와인은 따로 얘기 많이 했으니까 안 하고, 근데 이게 약간 서로 보완을 해주는 이게 이제 매칭의 가장 큰 의의가 아닐까 싶고, 같이 먹으면 좋아요. 이 조합은 한번 해보실 의향 있으시면 해보세요. 강추합니다. 이건 먹을만해, 맛있어요. 저는 이게 이제 매칭의
페어링이라는 의미에서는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긴 해. 왜냐면은 우리 거는, 그러니까 제가 갖고 왔던 거는 맛있는 거랑 맛있는 거 먹는 거고, 그러니까 시너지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얘 일 맛있고 얘 일 맛있인데, 이거는 그러니까 약간의 부족한 점을 메워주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의도한 건 아닌 것 같지만 <laughs> 페어링은 좋네. 그러니까 페어링이라는 의미에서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좋게 얘기해줬다. <clears throat>